네, 안녕하세요. 프로프로티비의 크리에이터 우하입니다. 그리고 또 역시나 오시는 게스트
알로에입니다.
<laughs> 입니다 해야죠.
입니다.
네. 오늘 아 또 나 또 이제 좀, 있, 좀 있으면 나올 게스트가 떠들썩하네요. <laughs> 네, 오늘 오늘 할 주제는 보시면은 네, 여기 카페가 네 전이랑 바뀌었죠? 바뀐 지는 꽤나 오래됐는데 보세요. 네, 블로그도 바뀌었죠? 네, 그래서 그래서 보시면은 이렇게 블로그랑 카페가 바뀐 것을 볼 수 있는데요. 아, 지금 약간 달그락거리는 거 새우깡 먹고 있어서 그래요. <laughs> 네. 말을 안 해요. 좀 떠들썩하게 해야죠.
네. 에, 이거는
말을 할 게 없. <laughs>
이거는 제, 제, 제 로고인 이거요.
네, 여기 출석 체크 돼 있네요. 네, 출석 꼭 해주셔야 됩니다.
네.
출석 무조건 꼭 해주셔야 합니다. 네, 보시면은 <clears throat> 예, 바뀐 것을 하나하나 소개해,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네, 먼저 대문이 바뀌었습니다. 네, 저, 전에, 전에 썼던 카페 대문은요, 이거였죠. <laughs> 그냥 막 해, 해본 거라서 이번에 좀 더 멋지게 해봤습니다.
네.
<laughs> 짜잔.
크리에이터 우하의 프로프로 tv
네, 다시 가고요. 오, 씨앗 삼 단계 됐네요, 다시.
이 단계였는데
우리야. 네, 알로에님이 많이 와주셔서 그렇게 된 겁니다. 네, 어느새 일곱 명이 됐고요.
채팅도 있고 많아요.
채팅. 채팅에서 공개 채팅방을 만들었는데, 네.
얼굴 다 공개해봐.
안 돼요! 네. 그리, 그럼 여기 보면 스텝 채팅방 아무나 들어오면 안 됩니다. 네. 브이아이피 게스트 등급만 좀 들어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래도 다른 일반 공개방 좀 만들게요. 아니면 제가 딴 걸로 만들어드릴게요. 음. 네. 그리고 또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 네, 새우깡 먹고 있다는 거 증명. 네.
<laughs> 패들리 타고.
<laughs> 프로프로TV 패들리 바로가기, 블로그 바로가기, 사이트 바로가기, 티, 프로프로tv 바로가기, 그리고 이번 주 최고 등급 있잖아요. 등록 게시판입니다. 그리고 여기 새로운 붙어 있었는데 없어졌습니다. 이렇게 많죠? 네. 그리고 또 이제 블로그 차례 고고! 보시면 여기 앞에부터 바뀌었죠? 구름과 바다, 네, 움직이죠? 네, 좀 부자연스럽게 움직이긴 하지만 그래도 꽤나 괜찮습니다. <laughs>
웃는 척.
말 좀 하세요! <laughs>
아,
<laughs>
네, 이거 보세요.
메롱. <laughs> 오, 나 이거 마셔야지.
이런 거 블로그 씨가 한 거, 블로그 씨가 한 거고요.
뭐?
아,
네, 보시면은 여기 네, 우유 먹고 초코우유 먹고 있는 것도 증명됐습니다.
이거.
아, 비밀로 하려 했는데. <laughs> 네, 여기 보시면 이쪽이 바뀌었고, 여기 보시면 여기 반대쪽에 하나, 둘, 두 개가 있고, 네, 시계도 있고,
이런 그래프는 뭐죠?
조배수 그래프인데 점점점. <laughs> 네, 여기 최근 태그입니다. 네, 그리고 또 여기 보시면 가운데는 글로 되어 있네요. 여기 노란색으로 된 것과 검정색으로 된 게 좀 그거 달라진 점이라고 할 수 있죠.
어.
그리고 또
아, 다 마셨다.
퍼스나콘 설정은 필수죠. 네, 보시, 보시면 이런 게 퍼스나콘입니다.
<laughs>
여기 이렇게 하면 아이템 팩토리로 가서 퍼스나콘을 살 수가 있어요.
다.
공짜죠.
아, 물론 돈 낸 것도 이제 공짜가 대부분이네요.
메롱. 네, 메롱하고 있다는 거 증명. <laughs> 네. 바삭바삭. 그리고 또 새우깡 먹는 거 증명했잖아요. 그리고 또 곰곰이님.
곰곰이님.
어, 찌찌뽕. <laughs> 곰곰이는 별로 카페 글.
곰곰이 김진영 형한데.
응?
누구죠?
응? 네. 그리고 또 여기 이렇게 가면 그냥 취미 블로그죠.
어, 그리고 잡단 토크 카페도 있으니 그것도 많이 가입하세요.
네. 가보려고 하는데 안 되네요. Oh my god, 가고 싶다, 가고 싶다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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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가고 싶다.
왜 나가?
오, 됐다. 네, 이게 바로 곰곰이님의 블로그입니다.
왜 하필이면 곰이지?
모릅니다, 그건. <laughs> 여기 제, 저 이웃으로 추가되었죠. 하하하. 알로에님도 아니다, 그냥 다음에 하죠. 으짜, 위로 올라간도다. 여기 저, 저도 홍보해주신 거. 저도 이거 홍보한 거 뇌물 안 받았습니다. 네.
오, 오만 원.
<laughs> 오만 원권 열, 오만 원권짜리 현찰 여러 장 가지고 싶네요.
응.
아, 그런 거, 그런 거 열 장만 있으면. <laughs>
웃는 척.
위는 마음껏 살 수, 위는 적어도 하나는 살 수 있는데.
웃겨 죽겠네.
왜 웃겨 죽겠다는 겁니까? <laughs> 네. 많이 웃네요. 네. 제가 네, 이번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. 네.
하지 마.
좋아요.
구독과 좋아요 하지 마.
그리 망하려고 작정하신 건가요? <laughs> 구독 해주시기 바랍니다.
해. 구독, 좋아요 해. 안 하면은 안 돼.
네. <laughs> 그러면 저희는 이만 가겠습니다. 뿅!
새우깡, 새우깡 tv!